안녕하세요. 미리 보는 부동산TV 고창일 소장입니다. 오늘 상가주택 소개할 텐데요. 백복로라는 현재 보이는 대로변을 끼고 있는 상가주택으로 건물 전체 호실이 완벽하게 리모델링 되어 손볼 곳 없이 바로 운영 가능한 상태, 현재 만실로 임대 운영 중인 알짜 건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3층 건물이고요. 건물 구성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지하와 1층은 상가로 되어 있고요. 지하 상가 1개 호실, 1층 상가 2개 호실, 2층은 원룸 7개 호실, 3층 주인 세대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도로는 백복로인데요. 이 도로는 청주 산업단지에서 주거지역으로 넘어오는 메인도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업단지가 끝나고 주거와 상업이 시작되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화면에 잡고 있는 쪽은 서쪽인데요. 사거리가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사거리 기준 뒤쪽으로 바로 산업단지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 동쪽 방향으로는 현재 대규모 개발 호재가 예정된 지역이 도보권에 위치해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또한 대로변 뒤쪽으로는 먹자골목이나 주거지역이 자연스럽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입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영상 후반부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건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지하층과 1층은 상가로 구성되어 있고요. 1층 상가는 현재 임대 완료 상태입니다. 산업단지 인접이다 보니 외식업 위주의 상권으로 임대가 잘 맞추어져 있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오전에 촬영 중이라서요. 아직은 영업 전이네요. 참고로 현재 건물주가 매수하시기 전까지는 스크린 사격장이 운영되었던 공간입니다. 건물 외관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화려한 포인트형은 아니고 연식이 있는 만큼 클래식한 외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하자 부분은 없고요. 건물 매수 이후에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은 전혀 하자가 없는 상태입니다. 건물 전면으로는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측후면 드라이비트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건물 바로 앞쪽으로는 버스 정류장도 이렇게 보이고요. 오늘 건물 대로변 끼고 있고 먹자골목도 길 건너에 두고 있어서 위치는 아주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내부 들어가면서 건물 후면으로 한번 가볼게요. 건물 내부 벽면 페인트 도장 관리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건물주분께서 매수 이후 직접 리모델링을 전체적으로 진행하셨고요. 전면으로 들어와서 우측으로 계단실 보이고요. 전면과 후면 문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후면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건물 후면으로는 상가에서 나올 수 있는 문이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주차 대수 5대인데요. 실사용 기준으로는 약 4대 정도 주차가 가능해 보입니다. 앞쪽에서 보셨겠지만 앞쪽은 대로변, 그리고 뒤쪽은 이면도로를 이렇게 끼고 있다 보니 임대세대들 답답함 없이 채광과 개방감 좋은 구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건물 후면 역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고요. 약 4년 전 매입 당시 전체적으로 정비를 잘 해주셔서 거의 신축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각 상가 후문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제 건물 들어가서 2층과 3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층 올라가는 계단실인데요. 이면도로 쪽 막힘이 없다 보니 채광은 아주 좋습니다. 2층 계단실 올라오면 우측으로 환기창 크게 나 있고요. 벽면 상태 아주 깔끔하게 유지 잘 되고 있습니다. 페인트 도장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2층은 원룸 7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상 초반부에 말씀드렸지만 단순 도배장판 교체 수준이 아니라 전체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도 당연히 최신 사양으로 모두 교체되어 있고요. 계약이 종료되는 호실들은 최근 시세를 반영하여 월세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층 복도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면 페인트 도장 마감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정에 매립 조명과 간접 조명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센서 등 켜면서 안으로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쪽 이면도로 쪽 남향으로 3개 호실, 전면 4차선 대로변 쪽 2개 호실, 그리고 중간에 끼어있는 호실 2개 호실 해서 총 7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 일부 호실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임대료로 운영 중이기 때문에 매수 이후 월세 인상 여력도 충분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만실 상태고요. 내부 촬영 어려워서 사진으로 대신 보여드리겠습니다. 계단실 통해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실도 아주 널찍하고요. 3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 역시 마감은 동일하고요. 깔끔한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3층은 주인세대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주인세대 역시 전체 리모델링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주인세대 입구 쪽 왼쪽 벽면 목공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고요. 천정, 우물 천정에 센서 등 매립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 주인세대 복도가 상당히 넓어요. 마찬가지로 내부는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일부 현장 촬영과 내부 사진으로 설명드렸고요. 임장 오신다면 직접 보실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업단지 도보권의 메인 대로변에 자리 잡고 있고요. 전체 리모델링 되어 손볼 곳 없이 즉시 임대 운영 가능한 건물이었습니다. 매매가는 12억 원대, 최소 투자금 4억대로 접근 가능한 매물입니다. 자세한 입지 설명과 정확한 매매 가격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청주 산업단지 근무 직장인분들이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동선, 그 첫 번째 블록 백복로 대로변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주변은 임대주택 중심의 주거지역과 산업단지 근로자분들이 자주 이용하는 먹자 상권이 자연스럽게 형성되어 있는 입지입니다. 오늘 매물지 서쪽 대형 사거리를 기준으로 한쪽은 산업단지, 한쪽은 주거지역이 형성되어 있어 말 그대로 직주 근접 입지로 만실 운영 중에 있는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더해 사진에서 보셨듯이 신축에 준하는 전체 리모델링 상태를 갖추고 있음에도 월세는 신축 대비 저렴하게 형성되어 있어 임차인 경쟁력이 매우 뛰어난 건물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산업단지와 주거지역의 경계가 되는 월명로입니다. 이 도로는 청주 테크노폴리스 산업단지로 바로 연결되는 도로이기 때문에 청주 주요 산업단지 임차 수요를 항상 안정적으로 흡수하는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먹자골목에 종사하시는 사장님, 직원분들 역시 주요 임차 수요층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 동쪽으로 작은 삼거리가 있는데요. 이 삼거리 중심으로 먹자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잠시 로드뷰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산업단지에서 나와 먹자 상권이 자연스럽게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주변 호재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SK에서 청주의 대규모 투자를 발표한 지역이 차량으로 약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약 4,800억 원 규모의 청주 농수산물 도매시장 위치에 도시재생 재개발 사업지 또한 도보권 상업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전 세대가 리모델링 완료된 상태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안정적인 임대 운영이 가능하고 향후 재건축 시에는 더 높은 수익률과 자본이득이 기대되는 입지라는 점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어서 드론 영상 보시겠습니다. 이곳은 오늘 매물지입니다. 백봉로를 따라가면 사원 아파트가 위치해 있고요. 그 뒤로 바로 청주 산업단지 부지입니다. 도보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뒤쪽 테크노폴리스 방향의 SK 공장도 눈에 들어오고 있고요. 이곳 전체 청주 산업단지 부지가 되겠습니다. 화면 동쪽으로 돌려보겠습니다. 도심 재개발 사업지와 1618세대 신축 아파트 예정 부지 역시 모두 도보로 연결되는 위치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매매 가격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가는 12억 5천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지하까지 임대 가정 시 3억 1,300만 원, 월세는 621만 원 수준입니다. 현재 설정된 융자는 3억 9,700만 원이고요. 실투자 금액은 약 5억 4천만 원입니다. 조건에 따라 최소 실투자 4억대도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건물 전체의 월세 전환 시에는 월 780만 원 수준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94년도 3월 21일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대지 약 90평, 연면적은 약 190평입니다. 1종 일반 주거지역의 남엔조, 조적조로 총 3층 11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층별 구성입니다. 지하 상가 1개 호실, 1층 상가 2개 호실, 2층 원룸 7개 호실인데요. 기간이 끝나고 최근 계약 호실들은 월세 50만 원으로 계약이 되고 있습니다. 3층은 주인세대 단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평입니다. 청주산업단지 직주 근접 동선의 백봉로 대로변 위치한 희소입지 상가주택입니다. 근로자뿐만 아니라 먹자상권 종사자 수요를 동시에 흡수하는 안정적 만신 운영 건물입니다. 전세대 리모델링 완료로 신축급 컨디션을 갖췄음에도 신축 대비 낮은 임대료 형성으로 임차 경쟁력이 좋은 건물입니다. SK 대규모 투자, 도시재생 재개발, 신규 아파트 공급까지 주변 호재 있어 중장기 투자 가능한 입지입니다. 수익형 부동산은 매입과 동시에 장기적 보유까지 고려해야 하는 만큼 전문중개사와의 거래를 추천드립니다. 15년 경력의 수익형 전문중개사로서 거래 보유, 향후 매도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미리 보는 부동산 TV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